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 학기에 이번 1학기의 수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난 학기에 학습했던 내용들의 간략한 복습 과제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일단 복습 문제 부분을 보시면 아마 눈치를 채셨겠지만 지난 기말고사에서 시험 문제로서 4번 문항에서 출제했던 내용입니다. 복습 문제를 보시면서 activity의 생명주기를 좀 복습한다는 의미를 갖고요. Intent의 기능을 복습을 하고요. 위젯으로서 EditText와 TextView 위젯을 복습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능을 설명을 드리면은 두 개의 activity가 있습니다. Main activity와 second activity. 즉 첫 번째 activity와 두 번째 activity가 있는데 첫 번째 activity에서 EditText를 가지고 이 EditText에 입력된 정수값이 두 번째 activity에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activity에서 전달받은 값을 제곱값을 구하고 다시 첫 번째 activity의 그 결과를 반환하는 앱을 구현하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activity에서 second activity로 전달하는 값은 정수값 하나로 제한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main activity에서 second activity로부터 반환받은, 즉 제곱값을 반환받은 값을 text view, main activity가 가지고 있는 text view에 출력하는 예제를 복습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1주차에서 이 과제 부분을 수행을 하셔가지고 제가 학습란에, 과제 제출란에 과제를 등록을 해 놓을 테니 여러분들이 이 과제를 수행을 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